죽순 이렇게 이게 죽순을 따다가 그 차를 만들 거예요. 이거 죽순 보고 아주 이 죽순이 엄청 죽순차가 좋아요. 와, 이렇게 죽순이 이쁘죠. 정말 이쁘죠. 우죽순. 이렇게 가물었다가 죽순이 안 나왔는데 이제 비가 오니까 막 늦게 나요. 오늘은 그 뭐 어떤 사람들은 뭐 황금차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것으로 이 죽순차를 만들 거예요. 그러니까 죽순 황금차는 죽순으로도 하지만 이따 보면 위에 있는 죽순 껍질로 차를 만들 거예요. 한번 해보게요. 이거를 반토막 내서 이렇게 해서 쪄야 돼. 삶아야 된다. 물을 붓고 그래서 압력솥에다 삶아야 돼. 그래서 전원 넣고 됐어. 지금 삶았어요. 야, 찬물에 담가서 이건 이렇게 해서 하룻밤 이렇게 그 물에다 뜬물에다 담가 놓으면 좋아요. 이게 수산이 있어서 그냥 이걸 많이 먹게 되면 몸에 돌이 생길 수가 있어요. 이제 이거는 차를 할 거니까 뜬물에다 안 할 거예요. 그냥 물에다 담가놔도 되거든요. 근데 차를 안 하고 이제 무슨 다른 죽순으로 뭐 음식을 할 때는 나물을 할 때라든가 뭐 다른 거 할 때는 이렇게 반찬으로 해 먹을 때는 뜬물에 담가놔야 돼요. 근데 이거는 그렇게 안 하고 차를 끓일 거니까 그냥 물에다가 하룻밤 담가 놓을 거예요. 아셨죠? 한번 담가 놓을 거예요. 물을 이제 한 번씩 갈아 주시면 더 좋아요. 네, 죽순차인데 죽순 껍질차예요. 엄밀히 따지면 죽순 껍질차예요. 근데 이거는 죽순이죠. 죽순 꼭대기에 있는 이건 죽순 안 들어있죠. 이것을 죽순 차를 할 거예요. 이거를 썰어서 말려서 차를 할 거예요. 그래서 이 껍질은 이건 지금 바로 무쳐 먹을 수는 있어. 이거는 지금 먹으면 부드럽고 맛있어. 이걸 냉동을 시킨다든가 말리면 절대 이건 음식으로 먹기가 불편해요. 근데 이게 이렇게 해서 해놓으면 어떤 맛인 줄 알지? 누룽지 맛나. 벽과니까.
블루베리 따도 물줘.
네, 이거 말리는 거예요. 말려서 만식이에요. 이렇게 넣습니다. 이렇게 세 판, 오늘도 세 판 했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죽순 잎이야, 죽순잎. 자, 그래서 이제 이걸 볶을 거예요.
예.
볶아서 한번 어떤 맛인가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너무 뜨거워도 이게 타.
응.
예, 약한 불로 해야 돼.
약불로.
이제 고소한 향이 조금씩 올라오고 있어. 아주 조금씩.
어, 나요. 냄새 난다. 예.
향이 올라오지.
아주, 예. 고소한 향 올라와요, 지금.
끄야 돼.
이거는 막 순식간에 타고 그러니까 잘 이제 불 껐어.
음, 네.
아, 따뜻하다.
뜨겁죠? 음, 색이 금방 바뀌었네.
색도 바뀌었지?
네. 볶아졌어요.
응, 이제 볶아졌어. 이거 넣고 물을 뿌려야 돼.
응,
이걸 넣고
응,
어떤 향이 난가 깜짝 놀랄 거야.
응,
며느리, 아, 먹어봤지?
응. 맛있어요. 꼬스름해. 아주. 퍼팔 끓여요?
그렇죠. 그래 놓고 이렇게 끓게 놔두고 우리가 대나무하고 같은 게 저게.
음, 네네.
그래서 죽엽으로 보자. 죽엽은 심열, 심장의 열, 위의 열을 인해 가슴이 답답할 때, 편안치 않을 때, 팔다리가 가만히 두지 못하고 증상과 갈증에 유하다. 그냥 막 심하가 어른하면 막 손, 막 발을 손을 막 탁탁 치고 막 그러잖아. 그런 게 있어.
어,
그냥 그래서 가슴도 치고 막 그러거든요.
어,
심화로 인해 혓바늘이 돋고, 심장에 열이 많으면 혀가 빨개지면서 혓바늘이 막 갈라지고 그러거든. 그럴 때 좋고, 열로 인하여 소변을 못 보고 입안이 헤어지고 소변을 붉게 볼 때가 있어. 그럴 때도 좋고, 중풍으로 가래가 기도를 막고 정신이 혼미할 때도 쓰고, 폐열로 해수, 가래가 심할 증상에도 좋고, 소화경풍, 정간, 소화가 풍을 좀 일으키고 정간 약간 있어. 그것보다 약간 간질보다는 조금 더 약한 것들이 있어요. 열이 심하고 가슴이 답답하면서 갈증이 일으킬 때 있다. 효력이 없다. 고혈압에 또 혈압 강화 작용을 해. 혈압을 떨어뜨려. 고혈압에는 혈당 수치를, 또 혈당 수치를 내리기도 하고, 또 폐열로 인해 해수와 가래가 황색이 돼서 끈끈할 때도 좋고, 담열로 인해서 위 기능이 화합하지 못하여 가슴이 답답하고 가래가 많아 잠을 못 이루고 구토를 일으킬 때 있다.
내가 위에 열이 자꾸 차면 밥 먹으려다 구토를 하잖아. 밥을 잘 못 먹고 거식증 같이 오잖아. 그럴 때 이거 먹거든. 이열과 이허로 인하여 구토. 여기 이제 구토 나잖아.
음,
내가 그냥 거식증이란 말이야. 그 말이야. 딸국질, 임신성 구토에도 좋고, 양리 죽여면은 백색 포도상구균, 고초열균, 대장균, 디푸스균 에 강하여 억제 작용을 나타낸다. 저번에 그랬지? 이거 댄잎 잎을 넣어서 발효시켜놓으니까 발효가 안 됐잖아.
음,
그래 항균작용도 하더라고.
음,
구강염 등의 효능이 있다. 그렇게 돼 있네.
네.
예, 그래서 이제 대는 이거 무슨 과냐면 벽과야.
음,
벽과서 꽃도 피어. 근데 이제 우리나라는 열매가 안 열어. 근데 이제 우리는 사계절이 있어서.
음,
근데 항상 열대지방에는 그 열매가 열어.
음.
죽엽이라고 그래. 네. 근데 이게 벽과기 때문에 이거 끓이면 어떤 맛이 난다고? 이게 누룽지 맛이 나.
네.
그래서 그렇게 된다고. 지금 끓고 있어.
오,
근데 향이 고소해. 무슨 향 같다고?
누룽지.
누룽지 향이 나오고 있지 않아?
음,
예. 이렇게 해서 며느리하고 나는
음,
뜨거운 걸 못 먹지.
네.
이렇게 해서 야, 먹어볼까?
음.
맛이 어쩐가? 고소한.
어때요?
이 맛을 내가 어떻게 전달하지? 야,
누룽지하고 비교했을 때.
누룽지는 그 누룽지 맛은 고소하잖아. 이거는 고소하면서도 청량감이 있어.
음,
누룽지도 끓여서 맑은 물 위치 딱 먹는 그보다 더 청량감이 있어.
아하.
어디서 죽순을 사왔다든가 죽순을 얻어왔을 때 죽순을 삶아서 그 위에 그 이파리를 부드러운데 그걸 냉동을 시켜서 해 먹으면 이게 뻣뻣해 못 먹고, 말려도 이거 안 되니까 그냥 이렇게 그걸 썰어서 말려서 볶아서 삼중바닥 냄비면 다 할 수가 있으니까 이제 볶아서 이렇게 차로 끓여 드시면 여러 가지에 좋으니까, 아까 내가 책 읽어 드렸죠? 그대로 좋으니까 한번 해 드십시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또 다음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 그리고 이거 맛보고 싶으시면 슬로시티약초밥상 식당으로 오세요. 언제든지 맛보실 수 있습니다. 예, 건강하세요.